스물다섯 살 육창현 씨 사연이에요. 전역하고 학교에서 그녀를 처음 보게 됐어요. 저희는 대학교에서 축구부 소모임으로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. 저는 선수로, 여자친구는 매니저로 활동 중이에요. 저희 소모임은 일 년에 두 번 정도 큰 대회에 삼 박 사 일 정도로 나가서 축구 경기도 하고 엠티 비슷하게 다녀오거든요. 작년 대회에 나가서도 경기에 집중하는 것보다 그녀에게 더 집중하게 되더라고요. 그녀는 제게 눈길 한번 주지 않았어요. 그런데 어느 날 빈 강의실에서 새벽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는데 페북을 통해서 그녀에게 연락이 왔어요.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오일 오전 다섯 시 사십오 분. 오빠 밤 셋이나 봐요. 기분이 정말 너무너무 좋았거든요. 너무너무. 밥 약속을, 밥 약속을 바로 잡았죠. 저 원래 진짜 잘 먹거든요. 한 번 먹을 때 두세 공기씩 막 먹고 하는데 그녀와 밥을 먹을 때면 항상 긴장돼서 그런지 밥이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. 한 공기 먹어도 배가 차더라고요. 카페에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여자친구가 폴킴의 비를 꼭 들어보라고 하더라고요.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래요. 그걸 기억하고 있다가 그녀에게 연락할 때 폴킴님을 이용했죠. 혹시 폴킴 노래 중에 편지 이 노래 알아? 이 노래 진짜 좋다? 한번 들어봐. 이렇게요. 폴킴님 덕분에 결국 우린 사귀게 됐어요. 그런 제 여자친구가 곧 있으면 독일로 떠납니다. 교환학생 때문에요. 그런 그녀가 꼭 가보고 싶은 곳이 폴킴의 콘서트였어요. 티켓팅에 늘 실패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 힘으로 한번 보내주고 싶어서 진짜 광클했습니다. 그 결과 이런 좋은 자리에 올 수 있게 되었고요. 부탁이 있는데요. 제가 우리 예쁜 상은이에게 편지 한번 읽어주면 안 될까요? 어, 지금 어디 계세요? 오, 안녕하세요. 저분들 마이크 한 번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다시 해주시고. 아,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스물다섯 살 육창현입니다. 바로 시간 관계상 바로 편지.
편지 오 분짜리 읽으시면 안 돼요.
상은이에게 어, 상은아 많이 놀랐지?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얘기하려니까 엄청 떨리네. 상은이가 정말 가고 싶어했던 폴킴 콘서트에 꼭 데려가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상은이랑 같이 와서 좋은 시간 보내면서 또 하나의 추억을 만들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해. 요즘 여러 고민들로 인해 우울해하고 힘들어하는 너의 모습을 보면서도 오빠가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한 것 같아 너무 미안해. 그런데 상은아, 너무 걱정하지는 마. 시간 지나고 되돌아보면 다 좋은 추억 그리고 조-, 소중한 경험으로 남을 테니까. 이제 상은이 보낼 날도 얼마 남지 않았네. 오빠, 오빠 한마디만 할게. 잘 들어. 독일 가서 바보처럼 또 아프지 말고 아무 일 없이 몸 관리 잘해서 건강하게만 돌아왔으면 좋겠다. 오빠 항상 응원하고 기도하고 있을 테니까 혼자라고 너무 외로워하지 말고, 상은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동안 오빠도 할 일 하면서 잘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서로 씩씩하게 잘 지내다가 꼭 다시 만나자. 오빠 생각도 가끔 해주고 남은 콘서트 재밌게 보고 끝나고 오빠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사랑해.
남자다. 남자다. 아 진짜 감, 어, 되게 감동적이네요. 그거 아세요? 여기서 보고 있는데 이 관객분들 동시에 손이 이렇게 올라와요. 어, 다들 아 진짜 멋있.